내가 떨려? 몰라, 머리 이렇게. <laughs> 아니라고.
아닌가?
어, 토끼같이 됐다고. 아이고, 괜찮나? 흘려? 아니. <laughs> 그런 거 같은데. <laughs> 됐다, 됐다. 예쁘다. 가자. 화이팅!
오늘도 재밌게 한번 파이팅 해봅시다.
즐겨. 끝까지 가보자. 화이팅!
파이팅!
캡틴 큐!
Hey girls, you ready? Ooh. 때가 왔을 때 그럴 때 난 용감해. 고민하면서 망설이진 않을 거야. 정했어 난 지금 날 받아 떠날래. He's gonna love me, right? 잘 봐, 이제 네 맘이 파도처럼 일렁이게 될 테니까. 네 마음 위로 번지 난 완벽하게 찾지. 손가락을 까고 뒤로 그린다. 또다시 한번 번지 정확히 한가운데 나는 이제 나뿐이야. Yeah, yeah. I'm so glad my
제 딸 오디션 점수는 저는 당연히 백 점입니다.
와.
와, 우리 춤추는 거 보니까 지금 제가 약간 만감이 <laughs> 교차해서 사실 또 울컥할까 봐. 저희 애기가 하는, 열심히 하고 있는 거를 제가 이렇게 처음 보는 거거든요. 사실 그래서 어, 너무 애쓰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가지고. <laughs> 음, 애썼다. <laughs> 와.